올 때 힘들진 않았어요?
자고 왔어요.
자고.
응.
차 많이 안 막혔어요?
엄청 막혀가지고 걱정 되게 많이 했는데 오다 보니까 별로 안 막히는 것 같아요.
드라마 여름향기 이후 달콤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청순미인 손예진 씨가 팬들과 함께 특별한 겨울여행을 떠났습니다. 그 현장 와이드 연예뉴스가 함께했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박수.
자, 손예진 씨의 팬클럽 겨울 캠프가 있었던 경기도 포천의 한 연수원입니다. 예진 씨가 등장하자 박수소리가 엄청났습니다.
멀리까지 저 보러 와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나 반갑습니다. 처음 보는 그런 뵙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항상 뵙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짧은 시간이지만 재밌게 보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함께해요 예진 해밀.
자, 손예진 씨를 환영하는 팬들의 특별한 인사가 이어졌는데요. 팬들의 귀여운 모습에 손예진 씨, 자, 아주 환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자, 청순한 외모의 손예진 씨, 유독 남성 팬들이 많은데요. 이번 캠프의 참가자 90% 이상이 남자분이라고 하죠. 자, 팬들은 오랜만에 만난 손예진 씨를 위해서 재미있는 이벤트를 가득 준비했는데요. 팬들의 정성에 손예진 씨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너무나도 앙증맞은 깜찍 댄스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팬들이 인간 피라미드를 쌓았는데요. 손예진 씨가 이 위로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자, 손예진 씨 결국 이렇게 옆에 서서 기념 촬영을 하는 것에 만족을 했습니다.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차력 시범까지 준비한 팬들의 모습에 예진 씨 혹시 사고 나지 않을까 걱정스러운 표정이었는데요.
내 심장이다. 지금부터 내는 네가 숨을 쉬락하면 쉬고 멈추락하면 멈춘다. 바보, 바보야.
자, 지난 11일은 손예진 씨 22번째 생일이었는데요. 이번 캠프에서는 손예진 씨의 깜짝 생일 파티도 진행이 됐습니다.
약혼식 같아.
나는 뭐 양다리 걸친.
자, 예진 씨는 이날 생일 케이크를 수도 없이 받았는데요. 너무나 행복한 생일 파티였겠죠. 자, 이번 캠프에는 중국에서 온 팬도 함께 참여했습니다.
제가 항상 손수건을 준비해 다녔었는데
자, 중국 팬의 정성 어린 편지에 감동한 손예진 씨 그만 눈물을 흘리고 말았는데요. 예진 씨는 팬들과 함께 눈을 맞으면서 기념 촬영을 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역시나 남성 팬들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자, 예진 씨 팬들에게 직접 배식을 해주기도 했죠.
예진 씨가 귤 준 거 껍질까지 다 먹는다고 난리 났는데.
다들 너무 또 더 감동적이고 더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로 잊지 못할 생일 파티였던 것 같고.
자, 팬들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든 손예진 씨, 앞으로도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멋진 연기자 되길 바랍니다.